유틸렉스입니다. 전고점이 10,000원 부근부터 40% 정도 빠져있는 상태인데요. 5,810원과 5,180원에서는 반등이 들어와주는 흐름이 중요해 보이고요. 5,180원이 무너지면 이전 4,460원이 지지 테스트가 다시 이루어진다고 보셔야 되고, 4,460원까지 무너지면 유의미한 반등 기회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는 점도 염두에 두셔야 하는데요. 이전의 흐름을 보면 여기 고점에서 여기까지 50% 빠지니까 이렇게 반등을 주는 흐름, 그리고 반등 후에 다시 50% 정도 빠지고 반등 주고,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40% 정도 빠진 상태인데 50%까지 빠진다면 5,180원 부근에서는 반등이 들어와 준다고 했을 때, 사실 이 종목이 컨센을 보면 팩트는 적자 구조에 허덕이는 기업이기 때문에 온전한 펀더멘털을 보고 길게 가져가기엔 리스크가 크다는 점을 직시하셔야 될 것 같고요. 8월 3일 그리고 8월 16일에 공시했던 항체치료제 러시아 특허권 취득과 관련해서 수급이 강하게 붙었었는데, 이후에 수급이 상당 부분 이탈하고 있다는 건 돈 먹고 돈 먹기 게임과 비슷하기 때문에 일반인이 인지하고 대응하기가 어려운 영역이라 이런 종목들은 정말 넣어놓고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으면 감정매매, 내동매매밖에 될 수 없다 보니 떨어졌을 때와 올라갔을 때의 손절 라인을 명확히 가지고 가는 게 욕심 부리지 않고 조금만 먹고 나오거나 떨어졌을 때도 손해를 조금만 본다거나 이런 식의 투자가 오히려 주식 투자를 롱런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꼭 이런 식이 아니라도 나름의 원칙을 만들고 원칙대로만 해야 시장이 덜 휘둘리진 않진 않을까 주절주절 말씀을 드려보고요. 반등이 들어왔을 때 추가적인 호재와 이슈가 있는 게 아니라면 만약에 5,800원 위쪽에서 지지받으면 6,200원과 6,800원까지 기술 반등 노려볼 수 있다는 의견을 드리고요. 6,200원과 6,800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6,200원에서 저항을 받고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등했을 때 수급과 캔들 그리고 시장 상황을 보고 종목까지 마찬가지 그렇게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하지만 5,800원을 무너뜨리고 5,100원 부근까지 떨어졌다가 반등이 들어오면 오히려 5,800원과 6,200원이 저항선이 될 수 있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. 그렇지만 5,100원을 지켜준다는 건 이번에 호재와 이슈로 들어왔던 거래량이 건재하다는 판단하에 생각보다 강한 수급, 불기둥이라도 들어온다면 7,300원과 7,800원에서는 매도하고 빠져나오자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